자, 이렇게 이제 상성혈이 있어요. 이게 이제 코로 향하는 혈이에요.
이게 누워서 해도 되는 거예요?
예, 누워서 해도 되는데 이따 이제 일어나야죠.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비강이 요 라인에 있는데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가 지금 비염균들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동굴이 있어요. 이렇게 동굴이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비염이 있거나 그럼 안에 이제 부비강이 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염균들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 자, 그래서 요 라인을 하면은 비염이 심하신 분들은 여기가 되게 아프죠. 근데 여기에 균들을 예, 뭉개고 부시고 내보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비강 있는 쪽은 이렇게 비근근을 통해서 이렇게 올려야 되니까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올려주시고 이제 여기 찬죽 쪽으로 이렇게 이 부분 같이 이렇게 관리해 주시고요. 자, 반대편도 코를 이렇게 지렛대 원리로 손으로 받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자극을 시켜서 비근근 쪽으로 올려주시고, 또 어디, 예, 여기 동굴, 여기 이제 세균들이 꽉 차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디, 여기 찬죽 바로 밑에 이쪽 요 라인까지가 코 동굴이에요. 코 동굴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상생혈 기본으로 해주시고, 이제 등에서 우리가 이제 폐로 가는 자율신경 있잖아요. 대추혈 바로 밑에 이제 그 부분 같이 해주시고, 폐경락, 대장경락을 같이 해주시면 이제 비염이라든지 축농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점차적으로 좋아집니다. 그리고 하나의 방법은 이제 티트리 오일을 면봉에 묻혀갖고 코 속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비강이 쭉 이제 줄어드는 그런 네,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 쪽은 우리가 이제 경추 삼 번, 물론 이제 미주신경이 시작되는 곳이지만 얼굴 쪽으로 보면은 코로 가는 신경이에요. 그래서 예, 여기 목, 경추 삼, 사 번 이 사이를 이렇게 자극을 잘 해 주셔야 코로 가는 네, 신경들이 살아나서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